국가안전보장회의실에서는 박정희 대통령 주재 아래 긴급 안보회의가 열렸습니다. 최근 남파 무장 간첩들이 양민을 살해하고 철로를 폭파하는 등 북한 괴뢰 만행이 격화되고 있음을 중시 긴급히 소집된 이 안보회의에서는 북한 괴뢰 도발 행위에 대한 강력한 대책이 세워졌습니다. 때를 같이해서 국방부는 즉시 전군 비상지휘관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이 회의에는 사단장급 이상의 군 고위 전략 담당관들이 모여 북한 괴뢰 도발 행위에 대비하기 위한 군사 문제를 토의했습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무장 간첩 체포에 앞장섰던 김종훈 씨 등 간첩 체포 유공자 일행이 청와대로 박정희 대통령을 예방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이들 유공자의 손을 일일이 쓰다듬으면서 개인의 위험을 무릅쓰고 국가 안전을 위해 과감히 나섰던 여러분은 진정한 자유수호의 역군이라고 치하했습니다. 간첩은 어느 개인의 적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적인 남파 간첩을 색출하는 데 다 같이 협조합시다. 한편 육군 육공삼공 부대에서는 지난 팔월 칠일 밤 자기 집 앞에 나타났던 무장 간첩을 인근 부대에 신고 체포하도록 했던 이근찬 씨 부부에게 현대식 주택 한 채를 지어주었습니다. 또 이들의 반공의식에 감탄한 삼 군단 참모 일동은 솥과 식기 등 가구 오십여 점을 전달했으며 강원도지사도 탈곡기 한 대와 송아지 한 마리를 전해 용감한 국민의 감투정신을 찬양했습니다. 서울 장충공원에서는 북한 괴뢰를 탈출, 자유의 품에 안긴 용사 여덟 명을 환영하는 시민대회가 열렸습니다. 홍종철 공보부 장관은 치사를 통해 생명을 걸고 자유를 쟁취한 용사들의 쾌거는 전 세계 자유민의 갈채와 축복을 받을 만하다고 이들을 격려하고 최근 북한 괴뢰가 무장 간첩을 계속 난파시키고 있음을 지적, 우리는 성공 통일의 그날까지 더욱 반공태세를 굳게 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들 귀순 용사 여덟 명에게는 이미 직장이 마련됐을 뿐만 아니라 각계각층에서 보내온 기념품과 축하금 등으로 자유를 찾은 보람을 더한층 실감하게 했습니다.